약간 이렇게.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약간 그러면 이렇게 바라본다. 선생님이 윤동주.
진짜 학교처럼.
더워요. 이게 머리가 많이 가려진다.
이게 모자가 많이 꽤나 모자가 좀
여자 모자가 좀 많이 챙이 많이 중요해. 아니, 본인 여기를 가려줘야 돼. 한나가 해주면 멋있겠다. 한나가.
한나이 멋있겠다.
그러니까 사이에.
우리 도미노. 그들을 지켜보는
42주년을 맞은 우리 인성경찰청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애쓰는 여기 경찰 공무원 여러분들의
너무 멋있는데? 감사합니다. 덥지만 멋있어.
발이 너무 뜨거워.
땡 붙어서 지금 뭐하는 새끼. 그래, 화면빨이 잘 나온다잖아.
적극 소통하는 자세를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조현이는 거의 미동이 없이 역시 군대에서 사랑받았어요.
눈물 맺힌다.
눈물이 나는. 눈물이 차올라 고개 들어.
늘 촉촉해 눈이.
눈이 점점 촉촉해져.
아니요,
내가 잘못했나 했어. 내가 잘못했나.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가져왔어. 잘했지? 뭐 먹고 싶어? 뭐 마실래?
동주가 입이 마중이 나가네.
약간 이런 거 같아.
눈을 감았어야 됐을까요, 동주도?
동주는 어때요? 눈을 감는 게 나을 것 같아?
연구
아니요, 여기 이거는 완전
여기 약간 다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급습당한 거니까, 그지? 마음을 차라리 조금 더 놀랄까?
네.
놀랐다가 좋아진다. 이걸 한번 그냥 조금 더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줘서 표현해볼까요?
네.
그리고 이걸 당기잖아. 당기면은 예쁘게 숙여주는 게 좀 더 이쁠 것 같아.
숙여줘야
한번 봐봐. 당겨봐.
내가 오빠 확을 안 당길 거야.
응.
이게 너무 크기.
오케이.
당길 때 본인이 약간 아래쪽, 그러고 너무 와일드하게 배운 거니까 이렇게 더우니까 막 풀어서 이거 막 난리 이렇게 막 돼 있어. 그래서 약간 이렇게 들썩들썩 하면서 가까이 가까이.
예쁘다.
괜찮아요?